안녕하세요. 수원시 권선동에 살고 있는 백운입니다. 이십여 년의 법무사 생활을 했고 지금은 변호사 사무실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경험, 경험으로 오늘은 상속등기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상속등기는 상, 법정상속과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이 있습니다. 법정상속은 법적으로 정해진 상속분대로 상속하는 것이고, 협의분할 상속은 상속인들이 협의해서 상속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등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상속등기를 하려면 우선 구비서류가 있어야 되겠죠. 법원에서는 보통 삼 개월 이내에 발행된 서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망인, 즉 피상속인의 구비서류는 일. 제적등본, 이. 전제적등본, 삼. 주민등록 말소자 초본. 등기 기록상 주소가 상이할 경우에는 주소 변동 사옥에 나, 나와 있는 초본을 제출합니다. 사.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오. 입양관계증명서, 육. 기본증명원, 칠. 가족관계증명원. 그리고 상속인은 기본증명원 각 일 통, 이. 가족관계증명원 각 일 통, 주민등록 초본 각 일 통, 사. 인감증명이, 증명 및 인감도장 각 일 통. 만약에 법정상속으로 상속지분들이 등기할 경우에는 인감증명 및 인감증명이, 증명이, 인감도장이 필요 없습니다. 서류가 꽤 많은 것 같은데 요즘은 온라인 민원이 되니까 한 군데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일괄 처리됩니다. 다음은 구비서류를 가지고 상속재산 분할협의서를 꾸밉니다. 특별한 양식은 없고 대충 몇 년 몇 월 며칠 어디에서 망인 정의 사망으로 인하여 개시된 상속에 있어서 공동상속인 갑을병은 다음과 같이 상속재산을 분할하기로 협의한다. 상속재산 중 일. 수원시 장안구 연무동 이십 번지 대 백오십 평방미터. 이. 지상건물 콘크리트조 슬라브 지붕 단층주택 일 층 육십 평방미터. 위 부동산은 갑 소유로 한다. 이 협의를 증명하기 위하여 이 협의서 네 통을 작성하고 아래 서명 날인하여 각자 그 일 통씩 보관한다. 몇 년 몇 월 며칠. 그리고 갑, 을, 병의 인적사항과 인감도장을 찍고 인감증명을 첨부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작성한 다음에 이와 같이 협의서를 작성하고 구청 세무과에 가서 취득세를 끊습니다. 취득세는 과세표준액이 삼억 원이라고 보고 상속받는 갑이 무주택자이므로 세율이 영 점 구육 퍼센트이므로 이백팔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을 은행에 납부하고 납부 확인서를 받습니다. 다음은 등기소 일을 봐야 되는데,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 보면 등기 양식에 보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이 있습니다. 그것을 뽑아서 부동산의 표시에는 등기 기록상에 있는 표시대로 쓰면, 쓰시면 되고, 등기 원인 일자는 상, 망인이 사망일자를 쓰시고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을 쓰십니다. 등기의 목적은 소유권 이전, 피상속인 병의 인적사항을 쓰고 다음에 등기 권리자의 갑의 인적사항을 씁니다. 등기 신청서 을제 보면 주택법 시행에 따른 국민주택 매입 필증을 사야 하는데, 국민주택 매입 대상 및 금액표에 의하면 삼억 원일 경우 천분의 이십일에 해당하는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해야 하고 계산하면 육백삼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 보통의 경우 채권을 오 년 시간에 보관했다가 매도하는 경우가 적고 그 즉시에 은행에 채권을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 상속인이 부담하는 비용이 적은데 들어가는 비용은 그날의 시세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날의 매도율이 이 퍼센트라고 하면 은행에 십이만 육천 원만 내고 원장은 은행에 갖고 상속인은 발행 영수증에 있는 국민주택 채권 발행 번호만 등기 신청서에 적으면 됩니다. 취득세는 구청에서 받은 영수필 확인서에 있는 금액을 적어주면 됩니다. 취득세 이백사십만 원, 지방교육세 사십팔만 원, 세액 합계 이백팔십팔만 원을 적으면 됩니다. 등기 신청 수수료는 삼만 원인데 이것은 대한민국 인터넷 등기소를 이용하여 전자적인 방법으로 납부하고 출력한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필 확인서를 첨부하거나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수납금융기관 또는 신청 수수료 납부 기능이 있는 무인 발급기에 현금으로 납부하는 발급받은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필 확인서를 첨부합니다. 첨부 서면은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비상속인 및 상속인의 주민등록 초본 각 일 통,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 일 통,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필 확인서 한 통, 토지 건축물 대장등본 각 일 통, 지적등본 두 통, 상속분할 협의서 일 통, 인감증명서나 본인 서명 확인, 확인서 또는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 발급증을, 발급증 각 일 통을 첨부합니다. 그리고 등기 신청 서류는 신청서, 취득세 영수필 확인서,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필 확인서, 위임장, 지적등본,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상속재산 분할협의서 및 인감증명서나 주민등록 초본, 토지 건축물 대장순으로 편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봉투를 사서 발송우표를 붙여주고 제출하시면 등기소에서 등기가 끝나는 대로 우편으로 등기필 완료 통지서를 보내줍니다. 이와 같이 셀프 협의분할 상속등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